한번 따라 하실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
영국 런던에 가면 웨스트민스터 사원이 있습니다. 음, 저렇게 생겼는데요. 한번 보여주실래요? 예, 화려하고 웅장하지요. 예, 끝인가요?
네.
이곳은 꽤 유명한 사람들의 묘가 많습니다. 어, 미국에도 보니까 오래된 교회 있잖아요. 아주 오래된 역사가 깊은 교회들은 꼭 그 교회 옆에 뭐가 있냐면 묘지가 있어요. Cemetery라고 아주 큰 묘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아주 우리가 말하는 좀 넓은 묘지들이 있어요. 그 교회 성도님들이 거기서 신앙생활을 하다가 그런 말 들어보셨잖아요. 요람에서 무덤까지. 그러니까 모태신앙으로 태어나서 그 한 교회에서 그렇게 평생 신앙생활을 하다가 그 교회 묘지에 묻히는 게 그들의 아주 소소한 꿈이라는 거죠. 근데 이 웨스트민스터 사원도 유명한 이들의 묘지들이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선교사로 유명한 리빙스턴도 이 교회의 사원의 묘지에 묻혔고요. 엘리자베스 여왕 일 세도요, 여기에 묻혔습니다. 그리고 유명한 음악가, 음악가, 건축가, 시인, 정치가, 귀족 등 할 것 없이 유명하다는 사람들은 많이 여기에 묻혀 있죠. 그래서 매년 많은 관광객들이 이 미-, 민스터 웨스터, 웨스트민스터 사원을 찾는다 그래요. 그리고 많은 사진도 찍지요. 근데 원래 이곳은 관광지가 아닙니다. 원래 뭐였을까요? 예배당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만든 곳이라는 거죠. 그러나 시간이 흐름에 따라 이곳에서 예배하기보다는 유명한 사람들이 이곳에 묻혀 있으니까 구경하는 장소로 바뀌어 버렸다라는 거죠. 제가 이것을 보면서 교회도 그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다라는 거죠. 우리가 예배에 나오는 것은 우리의 사랑하고 또한 우리가 좋아하는 우리의 공동체, 많은 분들을 만나는 만남의 장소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배하는 목적으로 이곳에 나온다면 그것이 제일 순위는 아니죠. 제일 순위는 뭐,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만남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이 우리의 예배의 제일 순위여야지 그 외 다른 어떤 사람들의 만남이 일 순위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레위기를 보면요, 하나님께서 많은 것들을 새롭게 제정을 하십니다. 그 중에 제사에 관한 것들이 나오죠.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그 중에서도 대속죄일에 대한 제사에 관하여 간단하게 언급을 합니다. 대속죄일의 제사는 다른 제사와 달리 일 년에 단 한 번 드리는 제사이면서 이 날을 성경은 뭐라 말하냐? 안식일 중에 안식일이다. 여러분, 안식일의 핵심이 뭡니까? 거룩입니다. 그러면 대속죄일의 의미가 뭘까요? 그 어떤 거룩함보다 거룩함으로 드려져야 될 예배라는 의미죠. 대속죄일의 제사를 간략하게 언급하고 있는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먼저 숫송아지와 숫양을 속죄제물로 바쳐야 하는데요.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대제사장과 그리고 대제사장을 돕는 제사장들의 속죄를 위한 제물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제물은 뭘까요? 숫송아지도 아니고요, 숫양도 아니고 염소 두 마리예요. 다른 제사와 다르, 다르다는 거죠. 오늘 이 대속죄일의 제사를 살펴봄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예배를 원하시는지에 관하여 짧게 생각해 보려 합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를 드리기 위하여 첫 번째, 그것은 내 생각을 배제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무런 생각이 없어야 되냐? 그 의미가 아닙니다. 예배에 대한 정의가 내 생각으로 이루어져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우리 그림 한번 보여줄까요? 예, 저기가 어디, 아니, 아니. 예, 저기가 어디냐면 미국 텍사스주에, 제가 이제 미국에 조금 있을 때 좀 자주 드렸던 미국 교회인데요. 예배를 드렸던 미국 교회인데 Fellowship Church라고 에드 영 목사님, 지금 은퇴를 하셨나 안 하셨나는 모르겠지만 어, 어, 사역하시는 교회인데요. 교회가 어마어마합니다. 큽니다. 한번 보여주실까요? 내부가 저래요. 여러분, 아니, 예, 멈춰주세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교회 같아요? 아니면 다른 데 같아요? 교회 안 같죠? 그 생각부터 고쳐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 같은 교회입니다. 저렇게 드려요. 또 넘겨주세요. 저 교회도 한 만 명이 넘어가거든요. 메가처치죠. 아, 여기는 이제 다른 교회입니다. 어, 여기는 넘겨주세요. 여기 다른 교회입니다. 또 넘겨주세요. 이제는 Lakewood Church라고 미국에서 제일 큰 교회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교회는 어디죠? 서울제자교회입니다. 미국에서 제일 큰 교회인데 레이크우드라고 휴스턴에 있습니다. 저것도 텍사스에 있는데요. 한번 보여주실래요?
어마어마하죠. 어, 공식 집계로 사만 명이 넘어갑니다. 또 하나 넘겨주세요. 예배드리는 모습이고요. 또 하나 더요. 이제 강단을 저렇게 꾸며놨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전통적인 의미에서 교회처럼은 안 보이죠. 예, 넘겨주세요. 어, 여기는 어디냐면 어, 새들백 교회인데요. 릭 워렌 목사님이 어, 세운 교회죠. 교회가 저기 보면 이제 맨 아래 이게 평범하게 보이는 곳이 이제 메인 이제 어, sanctuary라고 해서 메인 예배당이고요. 저기 뭐 비닐처럼 이렇게 하얀 거 두 개 씌워놓은 데는 또 다른 예배를, 그러니까 저희가 들어갔을 때는 막 락으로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데, 아, 저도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laughs> 제가 저는 삼십 대 중반인데 그때 갔었는데도 적응이 안 돼서 나왔어요. 그리고 또 뭐 힙합도 이래, 힙합으로 예배드리는 이런 공간들이 다 따로, 따로 있어요. 어, 보여주실래요? 이제 main sanctuary, 이제 메인 예배당인데 저렇게 예배를 드립니다. 또 넘겨주세요. 음, 앞에 서서 그렇게 하고요. 또 넘겨주세요. 여기는, 어, 요즘에 아주 아주 유명한 목사님이죠. 팀 켈러 목사님, Redeemer Presbyterian 장로교죠. 어, 를 교회인데 저것 교회처럼 보이죠. 여러분 눈에 이게 제일 교회처럼 보이죠. 예. 대부분의 교회들은 저렇게 생겼어요. 미국에 있는 교회들은. 아까 보여준 교회는 되게 좀, 어, 이건 오래된 교회거든요. 넘겨주세요. 보니까 아, 이건 좀 예배당처럼 생겼어. 그렇죠? 예, 또 넘겨주세요. 아까 그 사람들이 없는 예배당처럼 생겼죠? <laughs> 이제 마음이 좀 편안해지셨어요? 예, 넘겨주세요. 제가 이걸 왜 보여드려요? 이거는 이제 그리스 아테네에 가면 있는 신전입니다. 한번 보여줄래요? 이건 판테온 신전입니다. <clears throat> 넘겨주세요. 그 안 내부인데요. 웅장하죠. 넘겨주세요. 이거는 이집트에 있는 이제, 어, 핫셉수트, 어, 파라오를 이제 성게, 이제 태양신을 섬겼던 그 신전인데, 어, 넘겨주세요. 크기가 어마어마하죠. 넘겨주세요. 저기 발굴됐습니다. 아, 이거는 또 다른 신전입니다. 넘겨주세요. 이건 좀 옆으로 뉘어놨는데 발굴됐어요. 신전이 발굴됐습니다. 신전의 이제 내부를 위해서 찍은 거예요. 넘겨주세요. 끝인가요? 아, 이거는 이제 마야 문명의 신전입니다. 신전. 어, 태양신을 섬겼던 신전이죠. 크기가 어마어마하죠. 넘겨주세요. 이것도 다른 신전입니다. 마야 문명에 있는 또 다른 신전. 넘겨주세요. 끝이에요. 제가 왜 이걸 보여드렸냐? 우리가 생각하는 이 교회에 대한 예배당에, 예배당에 대한 개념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어디서 예배를 드렸죠? 아브라함이 제단을 쌓았을 때 그 예배당은 어디죠? 혹 아십니까? 여러분, 아브라함이 돌고 돌고 돌아서 세겜 땅에 와서 처음으로 제단을 쌓습니다. 그때 예배당이라는 게 있었을까요? 없었어요. 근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드리는 그 제사를 받으셨을까요? 안 받으셨을까요? 받으셨죠. 솔로몬이 성전을 짓기 전에 하나님이 명하셔서 성막이라는, 성막이라는 아주 작은 텐트, 보잘것없는 텐트, 그 텐트를 치게 하시고 그 속에서 오늘 말씀해 보니까 하나님이 그곳에 임하시겠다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임하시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교회당은 이래야 돼, 교회당은 저래야 돼, 그런 개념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정확하게 어디에 임하시죠? 바로 저와 여러분의 믿음, 그 마음 중심에 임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생각의 배제, 교회는 이래야 돼, 교회는 저래야 돼, 하나님이 그런 교회에 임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대속죄일에 바칠 제물도 하나님이 전적으로 본인이 정하세요. 우리가 드리고 싶은 제물이 아니라 하나님이 받고 싶은 제물을 정하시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는 수송아지와 숫양 그리고 두 마리의 염소를 지정하셨을까요? 하나님이 받으시고 싶어 하시는 제사는 하나님이 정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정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단지 교회는 어떤 모양으로 되어야 될까요? 교회 건물이라는 것은 어떤 모양으로 되어야 될까요? 거룩하게 지어져야 될까요? 물론 맞는 얘기죠. 저는 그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교회 건물이 거룩할 수 없어요. 누가 거룩해야 됩니까? 저와 여러분이 거룩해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저와 여러분이 거룩하지 않다면 이 성전, 우리 흔히 말하는 이 교회 건물이 얼마나 화려하고 얼마나 잘 지어졌다 할지라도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레위기 사 장을 보면 신분과 사회적 지위에 따라 제물이 달라지지요. 제사장과 장로는요, 수송아지를 드려야 됩니다. 족장은 숫염소를 드려야 되고요, 평민은 암양이나 혹은 암염소를 드려야 됩니다. 근데 평민 중에 정말 가난하다, 그런 사람도 무조건 드리라는 거죠. 집 비둘기나 집에서 키우는 비둘기나 아니면 들에 가서 잡아서라도 산비둘기를 드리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왜 제물의 종류까지도 지정하신가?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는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이 정하신 대로 드려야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서 가장 중요한 것, 가장 좋은 것을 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나에게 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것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예배가 아닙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거룩함을 입는 시간이 예배여야 된다는 거죠. 나의 생각을 배제하면요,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오늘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면 분향단의 향을 피워 연기가 증거궤 위 속죄소를 가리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속죄소는 제가 설명드렸죠. 법궤, 언약궤, 그 위에 덮개로 사용했던 순금으로 쳐서 두 천사 그룹을 만들고 그 가운데에 하나님이 임하시겠다 약속하신 곳이죠. 거기를 분향단의 향으로 그 속죄소를 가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 성전, 성막의 구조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분향단이 어디에 있을까요? 들어가면 오른쪽 떡상 있고 왼쪽에 촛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정면에 지성소를 가르는 그 휘장 앞에 뭐가 놓였죠? 바로 거기에 분향단이 놓였습니다. 근데 이 분향단은 흔히 말해서 성소 안에 있는 거죠. 그 휘장을 넘어서야 지성소가 됩니다. 성소 바로 그 휘장 옆에 있는, 앞에 있는 그 분향단의 향을 피워 그 안쪽에 있는 이 속죄소를 가릴 만큼 향을 많이 피워야 된다면 이미 그 성소 안은요, 연기로 가득해야 되는 거예요. 연기로 가득해야 그 휘장을 넘어서 그 지성소 안에 있는 속죄소까지 완전히 가리게 되는 거죠. 그러면 성소와 지성소 모두가 이 분향단의 향기로, 향으로, 이 연기로 어떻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제사장이 앞도 분간하지 못할 정도로 빼곡하게 자욱하게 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뭐라고 명하십니까? 속죄소를 완전히 가리지 않으면 네가 죽을지도 모른다고요. 아무리 대제사장이라 할지라도 죽음을 면치 못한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이 분향단의 향은, 연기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바로 기도입니다. 여러분, 예배는 기도로 준비되어지는 거예요. 나의 분주함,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마르다와 마리아 얘기 잘 아시잖아요. 분주함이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그 분주함을 넘어 그보다 더 중요한 것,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는 것. 우리가 예배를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만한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나의 삶의 분주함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 집중하여 기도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기도의 간절함이 그 지성소, 속죄소까지도 간, 가득 메워질 때, 간절함이 가득할 때 하나님은 비로소 그때에 임하시고 그 예배를 받으신다라는 거예요. 예배는요, 저와 여러분의 기도로 준비되어야 한다는 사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입장에서 왜 그렇게 명하셨을까요? 왜 그렇게 그곳에 임재하고 싶으셨을까요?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를 그래 당연히 받고 싶은 그 마음에서 그러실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어떻게라도 이 자리에 임하셔서, 이 자리에 임하셔서 우리가 드리는 찬양을 받고 우리가 드리는 영광을 홀로 받으시겠지만 그것이 목적이 아니라 이곳에 임하셔서 저와 여러분의 죄를 사시기 위함입니다. 임해야 사시죠. 내가 너의 죄를 용서해 줄 테니 내가 너에게 명한 그것을 지켜라. 그러면 내가 임하여 너의 죄를 다 용서해 주마. 또한 이 연기, 분향단에서 만들어지는 이 연기는 어떤 작용을 했을까요? 여러분, 그냥 씻고 이렇게 외출하기 전에 어떻게 합니까? 옷에서 약간 쿰쿰한 냄새도 나고, 뭐 아니면 냄새가 안 나더라도 별다른 향기가 안 나잖아요. 그럼 여러분 뭐 합니까? 뭘 뿌리죠? 예, 향수 뿌립니다. 사람은 저마다의 냄새가 있죠. 상징적인 의미는 혹은 은유적인 의미죠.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지으면 그 죄의 냄새, 악취가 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분향단의 향으로 그렇게 가득하게 만들라는 것은 그 피비린내 나는, 그 피비린내 나는 그 냄새들을 다 지울 뿐만 아니라 우리 인간의 죄로 인한 악취도 하나님이 그 연기로 다 가려주시겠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죄가 사여짐과 동시에 우리는 죄로부터 나는 악취가 아니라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혹은 생명의 향기가 비로소 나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지요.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뭐다? 향기다. 에베소서 오 장에는 또 이렇게 증언합니다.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죄를 없애는 그 순간 우리에게서는 죄의 악취가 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향기가, 생명의 향기가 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때문에 저와 여러분 모두는 이 분향단의 향기처럼 희생제물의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로 온전히 물든 사람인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요. 온전한 혹은 완전한 속죄가 이루어지는 예배가 되어야 됩니다.
이십 절 이십이 절에 보면요, 염소 두 마리가 등장을 합니다. 한 마리는, 한 마리는 야훼 하나님을 위하여 바쳐지는 속죄의 제물이 됩니다. 또 다른 하나는 아사셀을 위한 제물입니다. 이 아사셀이라는 게 구약에서 어, 여러 난제가 있는데 풀기 어려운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입니다. 이 아사셀에 대한 정보가 성경에는 거의 없어요. 고대 문헌을 아무리 뒤져봐도 이 아사셀이 뭐다라는 것은 명확하게 밝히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은 이 아사셀이라고 하는 것은 죄에 관련돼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아사셀을 위하여 이 염소를 보내는데요. 이 염소가 한 마리는 바쳐져서 속죄의 제물로 바쳐지고 이 한 마리는 광야로 보내지는데 아사셀의 의미 중에 하나가 거친, 험악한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건 곧 광야를 말하죠. 그냥 광야도 아니고 바위투성이거나 혹은 낭떠러지가 있는 절벽을 의미하는 것이죠. 달리 설명하면 한 마리의 양, 광야로 보내지고 거친 땅으로 보내지는 이 양, 이 염소는 말 그대로 아론, 즉 대제사장이 온 이스라엘의 백성의, 백성의 죄를 이 염소에게 다 전가를 시키는 기도를 합니다. 원래 제사를 드릴 때에도 그 희생제물에 안수하여 그 제사를 드리는 사람과 그 가족의 죄를 다 그 제물에 전가를 시키죠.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이 염소 한 마리에 전가를 시켜서 어디로 보냅니까? 거친 땅 광야로 보냅니다. 이것은 좀 아주 온화한 표현이고요. 절벽 낭떠러지로 이 염소를 끌고 가서 그곳에서 떨어뜨려 죽이는 거예요. 예수님은 어떠셨나요? 사도 바울은 로마서 육 장에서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십 절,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죽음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신 것이요 그분이 사시는 삶은 하나님을 위하여 사시는 것입니다. 새 번역으로 제가 읽어드렸는데요. 히브리서 십 장 십, 십 절의 말씀을 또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써 우리는 거룩하게 되었습니다. 한 마리의 염소는 속죄의 제물로, 또 한 마리의 염소는 말 그대로 속죄의 제물로 드려지지만 광야 거친 땅으로 가서 그 낭떠러지에서 떨어져 죽음으로써 이스라엘 백성, 백성의 죄를 홀로 짊어지고 가서 그곳에서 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멀게 하는 존재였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어떠셨습니까? 십자가에 달리셔서 우리의 죄를 도말하신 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동이 서와 가까워질 수 없잖아요. 정반대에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죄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같이 있는 것이 아니라 정반대로 너무나도 먼 가까워질 수 없는 거리에 떨어뜨려 놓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로마서와 히브리서의 말씀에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단어가 단번에죠. 한 번만으로 그 일들을 다 이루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한 번 달리심으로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하는 희생 제물이 되셨다라는 의미입니다. 대속죄일은 일 년에 한 번 드리는 제사였습니다. 예수님도 십자가의 죽음이라는 단 한 번의 희생 제물이 되심으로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하셨습니다. 오직 단 한 번이지만 그 속죄는요, 일회적인 것이 아니라 영원한 속죄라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속죄의 사건이 단 한 번이라는 것은 그 단 한 번의 사건으로 구속의 역사를 하나님이 온전히 이루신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우리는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미가 선지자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천천의 수양도 아니고 만만의 강수 같은 기름도 아니고 자기 몸을 드리는 인신공양도 아니고 또 자기의 열-, 몸의 열매 곧 육체의 공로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제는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저와들이, 저와 여러분이 이 예배에 나왔다는 것은 첫 번째로 하나님의 뜻대로 예배를 드리겠다는 의지요, 결단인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 생각에 배제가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로 이 예배를 통해 다른 그 무엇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함을 이루어야 됩니다. 달리 말하면 누군가를 만나 할 말을 전해하기 위하여 이곳에 나온 게 아닙니다. 내가 할 말은 오직 하나님께, 오직 주님께 아뢰기 위하여 이곳에 나온 줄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 이 예배를 통하여 저와 여러분의 죄가 온전히 사함을 받는 죄사함의 은혜가 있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